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몫의 소수 첫째 자리에 0이 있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방법을 우리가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이 조금 어려운데 문제를 보면 훨씬 더 간단해요. 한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값이 얼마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8.2를 몇 명에게 나눠주더라? 4명에게 나눠주더라. 과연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자, 계속해서 하고 있죠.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자? 그렇지. 바로 직접 한번 해보자. 이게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자, 여기 8.2가 있습니다. 8.2를 4명에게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눌까요? 자, 이렇게 두 개씩 나눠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소수 첫째 자리 두 개, 즉 0.2가 되겠죠. 이 0.2를 4명에게 나눠주려고 해요. 어떻게 해요? 나눠줄 수가 없더라. 그래서 어떻게 하자? 그렇죠. 바로 소수 첫째 자리 두 개를 소수 둘째 자리 몇 개로? 20개로 우리가 바꾸어 주더라. 자, 그러면 우리 바꾸어 줬으니까 소수 둘째 자리 몇 개입니까? 20개죠. 이 20개를 우리가 4명에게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나눠주니 한 사람이 가져가게 된 몫은 얼마가 되죠? 2.5인가요? 아니죠. 이 자리는 바로 소수 몇째 자리? 둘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2.05가 되는 거죠. 여기 자리는 왜 0이 됐나요? 검정색 두 개, 즉 소수 첫째 자리 두 개로는 나누어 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자리가 비어있는 이유, 한 사람이 가져가게 된 양에서 소수 첫째 자리는 가져가지 않는다. 자, 그래서 2.05가 되는 겁니다. 자, 직접 했더니 값이 얼마가 나오던가요? 그렇죠. 바로 2.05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 자, 첫 번째 자리에서 우리가 아무에게도 나눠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법인 아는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바꾸어 보자. 아는 방법, 분수의 나눗셈이 되겠죠. 자, 8.2 나누기 4입니다. 분수로 바꿀 겁니다. 제일 먼저 뭘로 바꿀 수가 있죠? 그렇죠. 가장 간단하게 10분의 82 나누기 4를 할 수가 있어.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죠? 82 나누기 4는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지? 그렇지. 바로 분모를 10이 아닌, 그렇습니다. 100으로 바꿔주는 방법이 있죠. 자, 우리가 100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죠?
분모에 10을 곱하면 분자에도 10을 곱한다. 자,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100분의 820이 될 겁니다. 자, 100분의 820 나누기 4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20 나누기 4를 하면 얼마가 되죠? 그렇죠. 바로 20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 100분의 205가 됩니다. 우리가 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얼마가 되죠? 자, 바로 2.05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또 아는 방법인 무슨 방법? 자연수를 활용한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가까운 자연수, 비슷한 자연수 뭐가 있나요? 아까 82가 있었어. 그런데 우리가 82 나누기 4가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820으로 우리가 해보도록 할 거예요. 만약에 820도 안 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죠. 8200. 그 다음에 82,000. 이렇게 0을 늘려가면서 계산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820 나누기 4입니다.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빨리 계산해 보세요. 그렇죠. 4, 2, 8, 0, 4, 5, 20이 되겠네. 자, 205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이번에는 나누어진 수가 820에서 8.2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몇 분의 몇 배? 그렇지, 바로 100분의 1배가 작아질 거예요. 그러면은 목 또한 그렇지, 바로 100분의 1배 작아집니다. 205의 100분의 1 얼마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2.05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숫자 은행 놀이판으로 직접 했던 값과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한 값, 그리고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값이 모두 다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답이 2.05라는 것, 2.05라는 것을 알았으니 이 방법을 토대로 새로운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힌트는 어디서 얻는다? 바로 820 나누기 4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거예요. 자, 이걸 잘 힌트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 8.2 나누기 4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8은 우리 분홍색 바둑알, 2는 검정색 바둑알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보면서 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어떻게 됐더라? 8개를 4명에게 나눠줬어요. 한 명이 몇 개씩 가져가죠? 그렇습니다. 바로 2개씩 가져갔었지. 그래서 8개를 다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몇 개가 남았습니까? 검정 바둑알 2개가 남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2개를 나눠줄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2개를 4명에게 나눠주지 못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됐지? 한 명한테도 못 나눠줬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했더라? 못 나눠주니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소수 둘째 자리, 즉 흰색 바둑알 몇 개로? 20개로 우리가 바꿔줬어요. 그렇죠. 그럼 이 20개를 4명한테 줬습니다. 몇 개씩 나눠줄 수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5개씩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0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0, 몫의 소수 첫째 자리가 0이 되는 이유가 뭐지? 그렇죠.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다. 즉, 나누어 주지 못하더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지. 바로 소수 둘째 자리와 어떻게 해줘야 되지? 바꿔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어때요? 직접 놓아보고 계산을 해보니 이 값을 보는데 보는 눈이 달라지죠. 그냥 단순하게 계산이 아니라 이게 의미하는 의미, 중간에 0이 의미하는 의미는 뭐다? 아, 나누어주지 못한다. 아무에게도 나누어주지 못하더라. 그거를 의미하는 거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 자릿수, 즉 소수 둘째 자리로 바꾸어 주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의미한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모두 화이팅!